자, 오늘은 블루 아카이브 쓴소리 한번 하려고 합니다. 정말 블루 아카이브가 다음 단계로 가려면 필요한 개선이라 생각해서 말하는 건데, 총력전과 종전시도 이제는 소탕 기능을 추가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지금 대결전 같은 경우에는 매일 티켓이 누적되고 원하는 날 한 번만 클리어하면 해당 난이도의 보상을 소탕으로 얻을 수 있는데, 총력전과 종전시 같은 경우에는 매일 티켓을 사용하지 않으면 소멸되고 매일 해당 난이도를 클리어해야지 해당 난이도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돼 있단 말이죠. 근데 저는 이 구조가 뭔가 블루 아카이브가 쓸데없이 아무 의미 없이 게임을 무겁게 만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나마 인세인은 낫다고 생각하는데 요즘에는 토먼트를 클리어하는 유저들도 되게 많아졌잖아요. 근데 토먼트가 확실히 상위 난이도기 때문에 뭐 리트 요소도 그렇고 다양한 파티를 운영해야 되는 것도 그렇고 클리어에 시간이 많이 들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물론 뭐 쉬운 토먼트면은 한 30분이면 치겠지만 뭐 1시간이 넘게 걸리거나 티켓을 3장 다 썼는데도 못 깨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토먼트를 클리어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시간을 투자해서 새로 토먼트를 깨야 하거나 아니면 빨리 끝나는 인세인을 해서 당일 보상을 받아야 되는 시스템은 당연하지만 불합리하고 피로도가 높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요. 쉽게 말해서 나는 토먼트를 깰 수 있고 토먼트를 깼는데 왜 그 고생을 매일매일 해야 되냐는 거죠. 기분이 유쾌할 수가 없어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총력전 대결전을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 깼을 때 혹은 내가 목표하는 점수가 있어서 그 점수를 달성했을 때 재밌는 거지 반복 플레이에서 나오는 재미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총력전 소탕 기능이 필요하다. 요즘에 서브컬처 게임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다들 숙제나 게임의 무게감을 낮추려고 하는 게 트렌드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총력전 종전시 소탕 기능이 없는 건 왜 안 도입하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종전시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오히려 요즘에는 종전시가 더 귀찮은 것 같아요. 세계 파티나 운영해야 되고 시간 꽤 잡아먹거든요. 근데 이것도 매일매일 쳐야 돼요. 심지어 다음날 했는데 점수 낮게 나오면 또 리트에서 그 점수 달성하거나 아니면 내가 얻을 수 있는 점수보다 낮은 등급의 보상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블루아카이브가 어떤 방향을 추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새로운 컨텐츠를 추가해서 인게임적인 만족도를 높여주고 싶다면 당연히 총력전과 종전시의 피로도가 낮아져야 된다 생각하고, 만약에 우리는 인게임 컨텐츠를 밀기보다는 뭐 스토리, 캐릭터, 뭐 덕질 요소 이런 걸 중점적으로 풀려고 해도 총력전과 종전시가 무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나마 제가 추측하기에 총력전 종전시가 1, 2 숙제가 아니게 되면 뭐 매일 접속하는 유저가 줄어서 그런가 싶은 생각이 있긴 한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하고 이번에 개선이 될지도 궁금하고, 전 대결전이 적당한 피로도인 것 같아요. 새 속성을 쳐야 되지만 그래도 결국 내가 원하는 때에 한 번만 클리어하면 되기 때문에 피로도는 오히려 총력전 종전시보다 낮은 것 같고, 제약 해제 결전이랑 이벤트 챌린지 같은 거 생각하면 총력전과 종전시의 무게감을 조금 낮춰도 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순수한 유저 중 한 명으로서 제 생각이고, 솔직하게 말하면 저 총력전 치기 귀찮아서 누적 포인트 보상 다 못 받은 적 꽤 있습니다. 아니 내가 왜 또 쳐야 되냐고, 이미 깼는데 곧 등수도 만족한다고 내가. 아무튼 이번 방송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모로. 그럼 안녕.